Hello.
SCP 할 거야?
오, 깜짝아.
적을 만날 수가 있다는데?
와, rainbow다! It's lady taco, 씨, 뭐야, 꼈어. It's lady taco. 아씨, 뭐야. I want the sky taco.
아, 깜짝이야. 조지야, 왜 너 여기 있니? 조지 아까 거기 있었지 않았어? 미로에도 페파가 있고 여기에도 페파가 있네. 여기 페파 있고 조지 여기 있네.
오? 들었다.
으아!
뭐야, 웨들 투. 뭐야, 귀여워. 용암 카펫. 이게 너는 핸드폰이다 보니까 아이템을 3개 얻으면은 인벤토리가 들어와.
어, 깜짝이야!
난 태블릿이라서 10개 얻을 수 있거든.
아, 진짜 겁나. 페파야, 나와봐.
태블릿을 쓰세요. 일로 와봐.
게임, 야, 여기 골든 카펫도 있는데?
마킨 골드 카펫 어디? 일단
얻어졌는지 먼저 보고.
잠만, 나 잠깐만 죽어야겠어.
얻어졌다.
잠깐만 죽어서 이제 카펫만 컬렉션으로 모아야겠어.
나도.
일단은 레인보우 카펫 하나만 얻고, 일단은 라바 카펫 얻어.
라브 카펫 얻어주고.
골든 카펫.
저기 끝에도 뭔가 또 있을 것 같지 않냐? 저기. 응?
근데 없어. 귀엽지? 쌈뽕하지?
귀여워, 내 pet.
쌈뽕에 내 펫. 나중에 맨발로 그냥 여기 무지개 여기 건너봐야겠어.
저는 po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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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ooler. Taking the down, can the fish cooler, pop, pop.
다다다다다다다 다라다라다다다다다.
쿨러.
아! 에.
억까당했어. 왜 재미있을 것 같은데?
죽을 뻔했다.